안녕하세요. 우수 강의를 추천해드리는 알려줘 우수 강의입니다. 오늘의 의뢰인은 어떤 강의를 원하는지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평소에 미디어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학생입니다. 코로나가 발생한 이후 코로나와 관련된 내용이 뉴스 방송, 인터넷 기사 등등 많은 미디어들을 통해 전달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미디어들이 건강과 관련된 이슈를 전달하는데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혹시 건강과 미디어와의 연관성에 대해 배우는 수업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또한 이론을 배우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배운 내용을 적용해 조사하고 분석할 수 있는 수업을 찾고 싶습니다. 알려줘 우수강의 엠씨님, 저에게 꼭 맞는 강의를 찾아주세요.
의뢰인이 원하는 조건들을 보니 제가 지난 학기 수강한 강의 하나가 떠오르네요. 바로 신문방송학과 유우현 교수님의 헬스커뮤니케이션과 데이터 분석입니다. 처음 이 수업을 알게 되었을 때는 신문방송학과 전공 수업에서 무슨 헬스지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이 수업을 다 듣고 나서는 헬스커뮤니케이션이라는 부분이 왜 존재하는지, 왜 필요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교수님과의 인터뷰를 통해 헬스커뮤니케이션이 무엇인지, 왜 중요한지 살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인천대학교 신문방송학과의 유우현 교수입니다. 어, 저는 학생들이 흔히 이제 밀크현이라고 부르는데요. 예, 그래서 학생들에게는 밀크현으로 더 익숙한 것 같습니다. 헬스 커뮤니케이션은 뭐 한국말로는 건강 커뮤니케이션이 되겠지요. 기본적으로 건강이라든지 관련된 미디어 또는 커뮤니케이션에 관련된 어, 연구하는 학문 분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작게 보면은 단순하게 어떤 건강 관리라든지 질병 예방에 관련된 학문인 것 같지만, 더 넓게 보자면 건강과 관련돼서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요소들, 뭐 예를 들면 환경오염이라든지 재난, 뭐 또는 상해, 뭐 이런 다양한 건강과 관련된 어떤 영역이든지 이 헬스 커뮤니케이션 분야로 와서 연구가 될 수 있는 다학제적인 연구 학문 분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헬스 커뮤니케이션은 우리 사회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지식을 전달해 줍니다. 요즘에 어, 코로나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건강과 관련된 다양한 정보들을 미디어를 통해서 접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좀 어, 문제가 되는 게 이런 건강에 대한 가짜 정보 또는 허위 정보겠죠. 그래서 헬스 커뮤니케이션을 배우게 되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health literacy라고 하는 건강 정보 뭐 인식 능력 또는 이해 능력을 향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디어를 통해서 쏟아져 나오는 다양한 건강 정보 중에서 어떤 것이 올바른 정보인지, 나에게 필요한 정보인지를 이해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자기 스스로 건강 관리를 하거나 뭐 치료와 관련된 의사결정을 할 때 조금 더 주체적으로 행동할 수 있게 됩니다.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이 수업에서 진행했던 모든 조별 과제가 굉장히 좀 의미가 있고 시의성도 어, 높았던 주제였기 때문에 뭐 여기서 우열을 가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 더 어, 인상에 남았던 것은 저는 실무적으로 재현이 잘 돼 있었던 그런 발표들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가령 어, 헌혈 캠페인과 관련된 어떤 내용 분석이라든지 아니면 아동학대와 관련된 캠페인, 그러니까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광고나 캠페인, 건강 커뮤니케이션과 관련된 그 전략이라든지 아니면 캠페인들에서 문제점을 어, 분석하고 어떤 식으로 나아갔으면 좋겠다라는 발전적 제언을 해준 그런 과제들이 좀 기억에 남고요. 또 흥미로운 과제 중에는 대중가요 속에 있었던 어떤 음주나 술의 이미지가 어떻게 표출되고 있는지, 그래서 그런 이미지를 분석함으로써 사람들에게 음주나 술에 대해서 어떤 인식을 전해주고 있는지 분석한 조별 발표도 굉장히 좀 흥미롭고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네, 학생 여러분, 저희가 강의실에서 본 지가 너무 오래된 것 같습니다. 일단 응원의 어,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모두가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이 상황이 다 종식이 되고 우리가 강의실에서 현재의 어려움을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고 또 알차게 시간 보내고 꼭 강의실에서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힘내십시오. 화이팅!
네, 인터뷰해주신 유우현 교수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 수업을 통해 작게는 의사와 환자의 대화부터 방송을 통한 공식적인 발표까지 헬스커뮤니케이션에 포함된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헬스커뮤니케이션이 우리와 먼 것이 아닌 우리 삶에 늘 있는 커뮤니케이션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저는 이 수업을 통해 내용 분석과 코딩을 처음 경험해 봤는데요. 팀원들과 회의를 하고 교수님께 피드백을 받는 과정에서 어렵지 않게 내용 분석 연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강의들은 이론을 배우는 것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헬스커뮤니케이션과 관련된 내용의 데이터를 모으고 코딩하는 과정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확실히 이해할 수 있었고 헬스커뮤니케이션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었다는 점에서 더욱 기억에 남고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우수 강의를 추천해드렸는데요. 의뢰인분 마음에 드는 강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헬스커뮤니케이션과 데이터 분석 수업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강의 계획서를 확인해주세요. 이상 알려줘 우수 강의였습니다. 감사합니다.